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이십오 년 을사년 양력 시월에 우리 유생들은 운기가 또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을사년에 대박이 날 띠로 선정이 된 게 닭띠였고, 닭띠 여러분들의 운기가 굉장히 금년 해운년에 잘 풀려나간다고 청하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나는 아닌데 왜 다 좋다고 하는데 나는 아니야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다른 문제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상담하시라고 전해드리고요. 닭띠가 금년에 분명히 대박이 나는 해운년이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되고 뜻먹은 대로 되는 그런 시기가 맞고 지금조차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월에는 닭띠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하나가 너무 강하게 떠올라서요. 당부드리고 싶은 이거는 분쟁이에요. 사람과의 분쟁이 있을 수도 있고 금전과 금전이 맞부딪히는 기운일 수도 있고 운기와 운기가 맞부딪히는 형상일 수가 있는데, 청하눈에 지금 어떻게 보이냐면 어떤 거 하나는 반드시 깨지고 어떤 거 하나는 반드시 승한다 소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가장 쉬운 예시는요, 싸움이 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부분에서 싸워야 해. 그런데 백 퍼센트 이길 자신이 없으면 덤비지 말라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나는 이 싸움에서 내가 상대편을 박살을 낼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선다면 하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리지만, 내가 무엇인가를 시월 달에 강행하려고 할 때 이 부분이 모호하다 그러면 시월 달은 그냥 넘기라는 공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립니다. 연령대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연령대별로 처해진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어떤 예시를 조금 들어드리려고 연령대별로 리딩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감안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물하나 을유생 팔십 퍼센트 이상은 가족이라기보다는 친구들 간에 혹은 직장 내에서의 어떤 분쟁이 보인다는 건데, 내가 승산이 없으면 시기를 넘겨라, 시월달을 넘겨라 이랬던 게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기는 게임보다는 지는 게임이 더 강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전체 운기가 나쁘지 않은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리스크가 오면 전체 시월달 운기를 다 잡아먹는다는 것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부분이 있다면 한번 누르고 다시 생각하고 조금 시기를 뒤로 미뤄라, 이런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 서른세 살의 계유생들, 계유생들은 사람의 분쟁, 사람과의 마찰 이런 것보다는 내가 하는 업무에서 무엇인가 새로운 어떤 것들이 자꾸 지금 들어와요. 기존에 어떤 것을 하고 있다가 이거를 추가해볼까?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걸 더 해볼까? 아니면 애인이 있는 분들한테만 해당이 됩니다. 새로운 이성이 눈에 띈다. 이런 거는 지금 다 뒤로 밀어야 돼요. 지금 청하가 앞에 나열한 어떤 것에 뭔가를 시월 달에 하는 것은 정말 적기가 아니다. 인연도 무엇인가 시월 달에 들어오는 인연은 귀인이라기보다는 악인에 가까운 그런 형상이 좀 있으니까 정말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시월 달이 지나면 여러분들한테는 다시 완벽하게 되살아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시월 달은 넘겨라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신유생, 신유생도 다른 것보다는 인간의 분쟁, 업무적인 어떤 거일 수 있지만 이 결국은 이 업무를 하는 것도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과의 분쟁, 특히나 청하가 지금 느낌이 강하게 오는 건요, 가족과의 불화예요. 가족끼리 뭔가 좋지 않은 어떤 부딪힘이 있다면 이거는 상대편이 됐던 내가 됐던 크게 상처를 입는다. 초창기에 청하가 뭐라 그랬습니까? 부딪혀서 누구 하나는 완벽하게 깨질 것이고 누구 하나는 완전체가 돼버릴 것이라고 했는데, 깨지는 그 당사자가 남이면 몰라도 가족이면 내 가슴이 아픈 거니까 이 부분은 조금 참고 미뤄야 된다. 그리고 무엇인가 바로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조금 때를 미루세요. 그런 말이 많이 나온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쉰일곱의 기유생. 쉰일곱의 기유생은 두 가지의 기로가 있어. 하나는 좀 큰 것이고 하나는 좀 작은 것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작은 것이니까 이 작은 걸 놓더라도 큰 걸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욕심을 냈다가는 이 큰 것마저도 다 깨진다는 소리가 나와요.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는데 이게 작은 것이 이게 큰 것인지 내 판단으로서는 좀 모르겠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점돈 아끼지 마시고 개인 상담 들어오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음 달, 다다음 달에 들어오는 어마무시한 운이 이 부분에서 깨지면 안 된다는 그런 부분이 강력하게 청한테 밀고 들어오니까 꼭 당부드립니다. 예순아홉의 정유생. 예순아홉의 정유생은요, 건강적인 문제가 깨지고 부셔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모든 정유생들에게 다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청하가 지금 강력하게 느껴지는 하나의 예시를 들어드립니다. 부딪혀서 깨진다 하면 좀 사고수의 어떤 것들이 분명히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여러분들은 바깥으로 나가는 어떤 것, 특히 차와 관련된 것, 운송과 관련된 어떤 것들, 이런 부분에 굉장히 좀 신경을 쓰셔야겠고, 운전을 안 하는 분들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다 걸어 다니지 뭐 날아다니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겠다. 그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 팔십 대 을유생 분도 지금 정유생하고 거의 좀 비슷하게 나옵니다. 내가 좀 과한 어떤 행동, 과한 행동이라고 하면 운동 같은 거나 몸동작 아니면 일, 여러분들은 일을 조금 무리했다가는 큰 탈이 난다 소리가 나옵니다. 여행도 마찬가지다. 건강이 깨지는 수다. 시월달은. 그러니까 시월달만 좀 잘 넘고 보시면 괜찮을 테니 시월달은 조금 이렇게 조심하시라고 청하가 당부드리면서 유생들도 복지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